수열의 합 일 단계, 이번 시간에는 부분분수의 합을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예제 문제를 살펴볼게요. 시그마 k는 일부터 이백까지 구하는데, 자, 이렇게 k 곱하기 k 플러스 일분의 일. 자, 두 다항식의 곱이 분모에 있죠. 이런 식으로 두 다항식의 곱이 분모에 있는 형태, 이런 걸 부분분수 꼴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부분분수 꼴의 시그마를 구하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걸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부분분수를 전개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자, 부분분수를 전개하는 방법은 이렇게 a, b분의 일이 있으면 먼저 b 마이너스 a분의 일을 곱해주시고요. 거기다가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을 따로 곱해주시는 겁니다. 자, 이건 그냥 공식이에요. 공식이고 이건 암기를 해두셔야 됩니다. 이건 뭐 특별히 쉽게 암기하고 그런 방법은 없고, 그 암기를 해두시고 앞으로 계속 이 공식을 쓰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이거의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곱의 모양을 차의 모양으로 변환해준다. 이 곱을 차로 변환하기 위한 과정이거든요. 부분분수를 전개한다는 게. 자, 이 차로 변환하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이제 곧 알게 될 텐데, 여기까지 곱을 차로 바꾸는 게 일 단계고요. 이 단계가 바로 소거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 소거를 하기 위해서 곱을 차로 바꿔주는 거예요. 자, 소거하는 과정은 이따 문제를 풀어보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예제 문제 다시 한번 볼게요. k는 일부터 이백까지 이렇게 보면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넣었을 때, 자, 우리 아까 공식 기억나죠? A 곱하기 B분의 일은 B 마이너스 A분의 일 곱하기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자, 이 공식을 그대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A에다가 K를 넣고 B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넣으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저기 분모를 좀 정리를 해주면 결국 K 플러스 일에서 일을 빼면 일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얘로 바꿔서 풀어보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이런 모양을, 즉 차의 모양을 만들었으면 K에다가 이제 일부터 집어넣어 보시는 겁니다. 자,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그 다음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쭉쭉쭉 커지겠죠? 그죠? 어디까지? 자, 백구십구를 집어넣으면 백구십구분의 일 빼기 이백분의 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백을 집어넣으면 이백분의 일 빼기 이백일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자, 보이십니까? 이제 바로바로 옆에 있는 것들끼리 이렇게 지워질 수 있는 거예요. 또 삼분의 일끼리도 지워지겠죠. 왜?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가 반대니까. 이런 식으로 쭉 지워나가는 과정을 바로 소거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앞뒤 지우다 보면 뭐만 남아요? 이렇게 맨 앞이랑 맨 뒤에 있는 것들만 딱 남겠죠.
그렇죠. 그래서 얘네만 딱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게 소거형이라고 하는 거고요. 소거형의 가장 대표적인 게 이 부분분수꼴입니다. 자, 그래서 얘네를 계산하면 이백일 분의 이백이 나올 겁니다. 자, 다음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시그마 일부터 십까지 얘네도 지금 분모가 두 다항식의 곱으로 나타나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부분분수를 전개를 하시고 그 다음에 소거를 해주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 분자에 있는 구십은 밖으로 꺼내 놓겠습니다. 그러면 모양이 좀 깔끔해졌죠? 그리고 얘네를 부분분수 전개하는 공식에다 그대로 집어넣기 위해서 얘를 A, 얘를 B라고 했을 때 A, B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저기 분모에 사 케이 플러스 오에서 사 케이 플러스 일을 빼면 사니까 그걸 사분의 일로 바꿔주고, 그래서 얘로 바꿔주면 얘를 풀어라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 사분의 일도 밖으로 꺼내줄게요. 그러면 시그마 안이 좀 깔끔하게 변형이 됐죠? 이런 차의 모양으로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 케이 일부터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쭉쭉쭉 더하다가 어디까지? 십까지 집어넣어 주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소거를 한다. 지울 수 있는 애들을 지워주시면 돼요. 그죠? 그러면 얘네 둘이 남아서 얘네 둘만 딱 계산을 해주면 사십오분의 팔이 나와서 얘네 툭툭 지워주고 나면 정답은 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아까 이제 여기에서 소거가 어떻게 될지 물론 금방금방 캐치가 되기도 하지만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좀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줄게요. 자, 얘를 보시면, 얘네 둘을 보면 얘네 둘이 일정한 차이가 있을 겁니다. 몇만큼 차이 나죠? 사만큼 차이가 나죠? 그죠? 그런데 쟤네는 무슨 수열이냐면 등차 수열이에요. 그죠? K에 대한 일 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 그러니까 K의 계수가 사잖아요. 공차가 사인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사만큼 같다는 건 몇 칸 같다는 거예요. 그렇죠? 한 칸 차이 난다는 겁니다. 사씩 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한 칸 차이 나죠? 그죠? 한 칸 차이 난다. 그러면 무조건 앞에 한 개, 뒤에 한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한 개가 남을 거고 뒤에 한 개가 남을 거라는 거예요. 실제로 얘네 소거했을 때도 맨 앞에 한 개 남았고 맨 뒤에 한 개 남았죠. 그렇죠? 이걸 이용하면 훨씬 쉽게 풀 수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다음 문제 풀어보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시그마식을 만들어줘야 되겠네요. 그렇죠? 이건 지난 시간에 충분히 풀었습니다. 첫 번째 에이케이를 구하셔야 되겠죠. K번째 항.
K번째 항은 지금 보니까 분자는 계속 이고 분모는 어떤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나 있는데요. 그 중에 앞에 있는 것들은 첫 번째 항이 이, 두 번째 항은 삼, 세 번째 항은 사 이렇게 되니까 K번째 항은 어떻게 됩니까? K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 항보다 항상 플러스 일만큼 크잖아요. 그죠? 자, 그럼 두 번째 있는 것들, 오른쪽에 곱해져 있는 것들은 첫 장이 사, 두 번째 항은 오, 세 번째 항은 육이니까 자, 이번에는 등차 수열의 관점에서 한번 풀어볼게요. 첫 장이 사고 공차가 일이죠. 일씩 커지고 있으니까. 자, 공차가 일이니까 K로 시작하는 거고 K 플러스 어떤 상수항 꼴인데 첫 장이 사가 되려면 그렇죠? K 플러스 삼이 돼야 된다. 그래야지 일을 집어넣었을 때 사가 되겠죠. 아, 물론 이렇게 옆에 있는 거랑 이만큼 차이 나니까 어, K 플러스 일에다가 이를 더해서 K 플러스 삼이라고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K번째 항을 구하시고요. 그 다음에 시작과 끝을 정해줘야 된다고 했죠. 시작은 자, K에다가 몇을 넣어야지 분모가 이 곱하기 사가 될 거예요. 그렇죠? K에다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끝은 이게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K에다가 몇을 넣어야지 n 곱하기 n 플러스 이가 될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N을 넣으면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삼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하나 작은 걸 넣어야 되겠죠. 그렇죠? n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이렇게 시작과 끝을 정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식을 만들어 놓고 분자에 이가 있는 건 이건 깔끔하게 밖으로 꺼내 놓겠습니다. 꺼내 놓고, 자, 얘네 보면 부분분수 꼴이죠? 다항식의 곱이 분모에 있기 때문에 우리 부분분수 공식을 이용해서 풀어주시고요. 그리고 얘네 정리하면 앞에 이분의 일로 정리가 되죠. 자, 얘도 밖으로 꺼내 봅시다. 꺼내 놓고 보면 훨씬 깔끔해졌죠. 이렇게 차의 형태로 바꾸는 게 부분분수 전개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고 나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얘네 둘의 차이가 몇인지를 구해놔야 돼요. 왜? 아까 얘기했듯이 앞에 몇 개, 뒤에 몇 개 남는지를 미리 알아두기 위해서. 자, 봅시다. 이만큼 차이 나는데 얘는 등차 수열인데 몇씩 가는 애예요? 일씩 커지는 애니까 이만큼 차이 났다는 건 두 칸 차이 났다는 거야. 그죠? 그리고 두 칸 차이 났다는 얘기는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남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실제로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가 어떻게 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부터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이죠? 그 다음에 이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쭉 집어넣다가 자, 세 번째 집어넣었을 때 사분의 일씩 지워졌겠네요. 그죠? 그리고 네 번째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을 집어넣는 순간 오분의 일끼리 지워지고, 이런 식으로 새로 뭔가 더해지면 앞에 있는 것들은 이전에 있던 것들을 지우면서 소거가 되겠네요. 저절로. 이렇게 쭉 더하다 보면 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생기자마자 바로 앞에 것들에 지워졌겠죠. 그리고 어, 마이너스 n 플러스 일분의 일은 아직 살아남아 있을 거고, 마지막 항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는데 n분의 일은 생기자마자 앞에 거랑 소거가 됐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앞에 딱 두 개 남았죠. 이분의 일이랑 삼분의 일은 지울 수 있는 게 없어. 그죠? 얘네가 가장 작은 숫자들이니까. 그리고 뒤에 두 개도 마찬가지로 얘네가 지워지려면 뒤에 또 다른 것들이 생기면서 지워져야 되는데 얘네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지워지지 않는 겁니다. 그렇죠? 실제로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남았죠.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 연습을 많이 하시다 보면 실제로 아까 이게 두 칸 차이 난다는 걸 딱 보자마자 얘네만 실제로 소거를 직접 해보지 않아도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만 딱 남기는 연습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을 계산해주면, 정리를 하면 이런 식으로 돼서 답은 이렇게 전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아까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수업에서는 그냥 공식에 대입만 하는 연습이 아니라 앞에 몇 개, 뒤에 몇 개가 남냐, 이걸 빨리 캐치하셔서 그 식만 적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